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2024년도 위패스 공인중개사 민법 및 민사특별법 요약 정리되어 있는 교재가 드디어 출간되었습니다. 이 교재 특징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들하고 기존에 공부하셨던 내용을 첫 번째 표로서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명의신탁 파트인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을 원칙과 예외를 통해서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죠. 그래서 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교재의 특징은 뭐냐면 표로서 정리하는 것보다 그림으로 정리하는 게 훨씬 낫겠다 싶으면 그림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교재만의 세 번째 특징입니다. 사례형 문제가 나왔을 때 갑, 을, 병에 하나의 예시를 들어놓고요. 하나의 예시를 들어놓고 그 예시에 맞춰서 지금까지 나왔던 기출문제 모두 깔끔하게 정리하도록 그 목차의 내용에 맞춰서 전부 다 문제를 변형해서 하나의 사례를 들어서 모든 기출문제 유형을 전부 다 푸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의 경우에는 기존에 목차로 정리했었던 요약되어 있는 내용을 그 요약되어 있는 내용의 순서대로 모든 기출문제를 재배열해서 요약된 내용과 밑에 나와 있는 기출문제가 순서가 딱딱 맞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의 경우에는 자, 여기 하나 예시를 들어드렸는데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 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보증금액을 초과해서 자, 그 부분에 부분적으로 상임법이 적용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증금을 초과했지만 상임법이 적용되는 케이스가 다섯 가지가 시험에 나올 수 있는데, 자, 동그라미 1, 2, 3, 4 검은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요. 그 부분이 그 밑에 나와 있는 사례형 문제처럼 자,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 유형이 되어 있는데 그 유형도 모든 패턴을 똑같이 맞췄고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 가시게 되면 그 부분에 해당하는 논점에 해당하는 부분은 문제 앞에 요 문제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이 문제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문제를 보시고 바로 논점을 찾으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이 교재는 지금까지 기출문제 중에서 15년치를 실었습니다. 15년치를 전부 다 OX 분설로 해서 목차에 맞춰서 정리가 되어 있고 논점에 맞춰서 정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론과 사례까지 다 정리가 되어 있는데 그 내용의 페이지가 총 몇 페이지냐면 자, 마지막으로 끝나는 페이지가 369페이지입니다. 자, 369페이지에 요약 정리되어 있는 내용과 15년의 기출문제가 전부 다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 있도록 다 정리가 되어 있으니 상당히 양이 적겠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교재를 가지고 보면 되시겠습니다.